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는데요. 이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요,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거기에 더해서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옵션 면에서나 차량 성능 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요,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연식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차량이에요. 이 이십일 년식의 제네시스 G 구십은요, 개선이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이 마지막 모델이기도 하고요. 개선된 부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일 년식의 제네시스 G 구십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개선된 부분 설명드리면 이 헤드램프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능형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인데 바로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네 바퀴의 감쇄력도 알아서 조절해주고요. 그리고 서스도 조절해주는 안전성, 그리고 주행 성능, 그리고 승차감, 이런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이십일 년부터 기본 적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십일 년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시죠. 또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귀한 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차량이고, 그리고 또 주행거리가 이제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 제네시스 G 구십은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내년까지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한 정말 찾아보기 힘든 매물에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등급은 삼팔공 모델의 럭셔리 등급이에요. 이 럭셔리 등급에 G 구십에는 꼭 필요한 옵션을 추가해놨는데 바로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추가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될 뿐더러 around view죠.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전동 트렁크라던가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이런 고급 옵션도 모두 들어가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 거기에 대형차는 꼭 필요한 옵션이죠. 바로 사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원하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먼저 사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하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럭셔리 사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오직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제네시스 G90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개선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된 지능형 헤드램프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범퍼 라인 쪽도 보시면 정말 깔끔하죠. 깔끔한 범퍼 라인과 앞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이 굉장히 웅장하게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역시 깔끔한 헤드램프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한 본닛 부분을 가지고 있네요. 이쪽으로 살짝의 스톤 칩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그 외에는 굉장히 깔끔한 본닛 부분과 그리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깔끔합니다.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운전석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인데 휠 이쪽으로 살짝 기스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 타이어 tread도 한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 범퍼 라인 쪽인데 범퍼 라인 역시 저희가 뭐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엘이디로 되어 있죠. 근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전동 트렁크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죠. 전장이 오 점 이 미터나 되는 굉장히 넓은 전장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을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이더블유디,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의 엠블렘이 보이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일 때 뒤쪽에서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뒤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쪽 휠인데 조수석 쪽 휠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한 휠 상태와 조수석 앞문인데 역시 깔끔한 조수석 앞문과 단차 전혀 없죠. 그리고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휠 부분인데 역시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휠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휠 상태를 가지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상태도 뭐 팔십 정도의 굉장히 tread가 많이 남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 들어서 실내 컨디션하고요. 뭐 ambient mood lamp라던가 around view 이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인데 스마트 메모리 시트죠. 운전자 체형에 맞게 이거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조절이 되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를 가지고 있고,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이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ambient mood lamp죠. Ambient mood lamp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이십일 년에 개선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정말 깔끔합니다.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가죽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시트의 버튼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차선 이탈 버튼하고요, 후측방 경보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들어갔으면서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 실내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오천삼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이 제네시스 G90 차량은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예요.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 거의 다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신차 보증기간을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이 대형 차량에 맞게 차량 한 대 한 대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출고할 때 엔진오일도 합성유로 교환해서 출고해 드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사각지대를 눈으로 직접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부분인데 어, 굉장히 깔끔하네요. 굉장히 깔끔한 핸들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모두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예요. 반자율주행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한 반자율주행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제 G90 차량이고, 그리고 이 차량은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내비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 이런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표시가 나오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도 부드럽고 정말 좋은 터치감을 가지고 있고요. 기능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미디어라던가 뭐 음악도 들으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폰 프로젝션 기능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리고 지도 보시면 이십일 년식 차량에는요, 고급 육 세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내비나 소프트웨어를 무선으로 해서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육 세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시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죠. 대형 차량에 꼭 필요한 옵션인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센터 fascia 쪽인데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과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크롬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버튼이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십일 년식인데 공기청정 버튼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다섯 개의 버튼이 보이고 있죠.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이 두 개와 그리고 오토 스탑, 그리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무선 충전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이 모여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뒤에 셔틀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이죠. 뒷좌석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뒷좌석 커튼 버튼을 가지고 있고, 스마트 키는 카드 키가 하나, 그리고 스마트 키가 두 개, 모두 세 개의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깔끔한 우드 그레인과 ambient mood lamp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를 설치해 놓으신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고, ambient mood lamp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넘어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뒤쪽 좌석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90 차량에는요, puddle lamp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뒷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우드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와 깔끔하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좌석에도 ambient mood lamp 고급스럽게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인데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죠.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 뒤쪽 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뒤쪽 좌석 가죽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armrest 부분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실내 들어와 살펴봐도 굉장히 깔끔한 뒷좌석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인데 앞쪽으로 보시면 뒤쪽 좌석에서 바람세기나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간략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뒷좌석에서도 또 뒷좌석 커튼 조절하실 수가 있죠. 보시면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이 뒷좌석에도 자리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인데, 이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그렇게 많지가 않죠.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등급은 럭셔리 등급이지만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 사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던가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그리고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연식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했습니다. 전자 서스펜션이라는 옵션과 지능형 헤드램프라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된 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개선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주행거리도 이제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내년 이월까지 신차 보증기간 또한 충분히 남아있는, 그렇게 전국에도 매물이 많지 않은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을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이죠. 최고의 가성비 있는 금액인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